폭염으로 양식장 물고기가 집단 폐사하고 15년 만에 콜레라까지 확산하면서 충남 서해안 수산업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횟집에는 손님들의 발길이 뚝 끊겼고 소비자들은 수산물을 먹는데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상헌 기자입니다.
지난달 가두리 양식장에서 키운 우럭 수백만 마리가 폭염으로 집단 폐사한 서산시 부석면 창리. 이번엔 15년 만에 발병한 콜레라 때문에 어민들이 그물을 내려놨습니다.
출하할 고기들이 전체 다 지금 폐산한 상태고요. 거기에다가 또 엎친 데 덮친 데라고 콜레라가 지금 대한민국에 발생돼가지고 어민들이나 그 횟집들이나 다 지금 죽을 맛이죠.
홍성 남당항 주변 수산센터도 거제에 이어 부산에서 네 번째 콜레라 환자가 나오면서 거래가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불안하죠. 장사가 잘 돼야 하는데 안 되니까.
콜레라가 남해안을 따라 확산되는 조짐을 보이자 서해안 지역에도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콜레라 확진자들이 해산물을 먹고 발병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재래시장의 생선가게는 손님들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서해안은 아직 콜레라가 발생하지 않았는데도 수산물 기피 현상은 확산되고 있습니다.
콜레라. 예, 그것 때문에 안 먹는 거예요. 걱정이 돼서. 그래서 익힌 고기만 먹는 거예요.
생선가게는 제철 맞은 대하와 전어 등이 간간히 팔려나갈 뿐 광어나 우럭 등 횟감은 아예 들여놓지도 않았습니다.
손님이 많이 없죠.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같으면 뭐 계속 바쁘게 떠대야 되는데 일단 안 먹으니까.
지금 거의 회 자체는 안 찾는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근데 전혀 문제는 없는데.
폭염으로 직격탄을 맞은 서해안 양식업, 남해안 콜레라 여파로 손님이 끊긴 수산시장까지 추석 대목을 앞둔 수산업계가 전에 없이 썰렁합니다. MBC 뉴스 이상헌입니다.